아, 찬호님 어서 오세요. 네, 근사한 호텔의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나름 5성급 호텔에 아우, 왜 이렇게 피곤하냐. 미치겠네. 그러게, 타국에서 편하게 쉬자. 아, 너무 힘드네. 이제 여행 이틀 남았는데 힘들다.
아, 이제 그만 쉬라고. 안 돼, 나 힘들어서 더 이상 안 되겠다. 이제 좀 쉬고 싶다. 편해지고 싶다. 나트랑 호텔 29,000원짜리 호텔 옥상 수영장. 아우, 시끄러. 나는 애 못 키우겠다. 나는 애들, 아, 도저히 저 감당이 안 돼. 저 시끄러운 게. 아우, 센세 어서 오세요. 어떻게 알았습니까? 다 한국인하고 러시아 사람밖에 없어. 쟤네 다 아마 러시아 애들이야. 근데 러시아 애들 중에 약간 그 몽골 애들처럼 생긴 애 있거든. <laughs> 아, 호텔에서 방송하려고 머리 굴린 건 아니고, 아, 당신들 호텔 한번 보여주려고. 호텔 한번 보여주려고 했지. 조금만 앉아있다가 사람들 들어오면 움직이자. 사람들 들어오면 좀 움직일게. 네. 예, 좀 구경 좀 시켜드릴게. 아, 나가서 돌아다녀야지, 당연하지. 밥 먹으러 갈 거야. 아, 오랜만에 마라탕 안 먹은 지 한 2주 되지 않았냐? 2주는 된 것 같은데, 느낌상. 아, 버거 아니고 버거 옆에 있는 레갈리아. 리게일리어. 아, 마라탕이 어때서, 이씨. 마라탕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내가 팔아줘야 그래도.
그 사람들도 돈 벌어야지. 몸에 안 좋대? 그럼 몸에 좋은 거 뭐 먹어야 되냐? 뭐 먹어야 되냐? 하, 몸만 좋았으면 수영장에 수영 한번 하는 건데. 나트랑 스카이라이트 한번 갈까? 근데 우리 호텔도 나쁘지 않은데. 우리 호텔도 루프탑 바 나쁘지 않은데. 오늘 DJ가 없을 뿐. 아, 나트랑에 있는 동안 방송 안 켜도 되는데. 아이씨. 네, 어제 방송 4시간 하고 빵원 벌었어, 빵원. 그래서 오늘 방송 안 킬까, 안 키고 하루 쉴까 고민했는데, 어때? 솔직히, 호텔 어때, 솔직히? 억까하지 말고, 29,000원짜리 호텔 어때? 아, 네, 先生. 어제 시부랄. 아, 미키? 5만원, 5만원. 미키 5만원 받았어. 그 뒤로 안 들어와, 내 방. 본인이 안 들어와, 그 뒤로. 지금 저기서 빛이 막 나오는 곳이 스카이라이트라고. 저기도 루프탑 바야, 호텔 루프탑 바야. 오늘 저기나 한번 가볼까? 좋지, 여기. 아, 근데 인터넷 안 끊겨요? 하늘에서 안, 아니, 이 높은 데서 안 끊겨? 고층에서. 내 말이 29,000원에 이런 view가 나오고, 수영장 사이즈도 엄청 커요. 제가 가본 호텔 중에 이 정도 사이즈 수영장 나오는 거 치앙마이에 사라진 호텔밖에 없어. 거기는 여기보다 한 과장 안 보태고 3배 크다. 수영장 이거에 3배 크다. 야야야. 야야야. 이중방송 돌리냐고? 씨발, 한 개 돌려도 사람이 안 들어오는데 두 개, 세 개 돌려야 사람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나만 돌려도 사람이 들어오면 안 하지, 이중으로. 여기서 한국인들 되게 많아. 어, 다 가셨네, 한국인들. 아까 한국 되게 많았는데. 아, 근데 인터넷 안 끊기고 잘 돼? 어떻게 이 높은 데서.
이제 알았는데 이거는 잘 되는데 삿포로 녹방이 안 되고 있었네. <laughs> 40층인데요. 40층인데요. 저 위에서 한번 내려다 봐야겠다. 저 위에서 내려다보면 더 예쁘겠다. 어떻게 이 높은 데서 안 끊기고 잘 되지? 와, 네, 여기는 제가 머물고 있는 그 1박에 29,000원 정도 하는 레갈리아 리게일리아 호텔의 옥상 루프탑입니다. 이쁘죠? 수영장도 있고, 여기는 이제 술 마시는 바 그런 곳이고, 야경 장난 아니죠, 야경. 와, 저쪽으로는 이제 ocean view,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인데 밤에 보면은 안 보여요. 시꺼매가지고. 그거 빼고 놓고 보더라도 이쁘죠. 리방 한번 해야 되나 봐. 리방 한번 해야겠다. 이거 알고리즘 이상하다. 알람도 안 가고 알고리즘도 안 돌고 사람들 아무도 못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상하다. 리방 한번 해야겠다. 엘리베이터 끊길 수도 있으니까 내려가서 리방할까? 근데 이거 못 본 사람들 어떡하냐. 이거 봐봐. 이거 못 본 사람들 어떡하냐. 이 이쁜 이 29,000원짜리 호텔 수영장 못 본 사람 어떡하냐. 알람이야 원래 안 가는데 알고리즘이 안 돌고 있어요. 아예. 15명, 16명 보는 건 좀 문제가 있죠. 그러면 지금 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거, 지금 오신 분들은 이거 보시고 좋은 거고, 못 온 사람들은 이거 못 보는 거지 뭐. 오늘 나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리방 한번 해야겠다. 어차피 엘리베이터 타면 끊길 거야, 인터넷이. 가기 전에 그냥 지금 보시는 분들을 이거 뭐 보시라고.
네. 알고리즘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싶은데 내려가고 싶긴 한데 여기. 내려가고 싶긴 한데. 아니 어떻게 여기서 씨. 데이터가 더 빠르지 와이파이보다. 와이파이 잡으면 끊기고 데이터 잡으면 방송이 잘 된다네. 네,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내려갈게요. 이쁘지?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벌어서 성공해서 이런 호텔 오세요. 5성급 호텔 이런 거. 성공한 남자의 상징 아닙니까? 5성급 호텔, 루프탑 수영장. 아이, 물 좀 그만 튀겨라, 씨. 저 새끼 때문에 옷 다 젖었네. 아이씨. 중국인인가 보다. 졸라 시끄럽고 졸라 물 튀기는 거니까. 얘네 중국인인가 보다. 100%, 100%네. 야, 이거 중국어 할 줄 아는 새끼 없냐? 수영장에서 물 튀는 걸 뭐라 할 수도 없고, 아이씨. 수영장이니까 물 튀는 걸 뭐라 할 수도 없고. <laughs> 아, 그쵸. 이제 성공했으니까. 성공한 남자니까. 오히려 좋아. 라이브 안 해도 돼서 오히려 좋아. 내려가기 전에 여러분 풍경 한번 보고 내려갈게요. 여기 오면 얘네 물 튀어서 싫은데. 아우, 내려갑시다 이제. 이거 알고리즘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본 사람들만 좋은 거고 수영 못 쓰는 애들 뭐 하는 애들이냐고. 남을 배려하는 착한 사람? 근데 베트남인이네. 베트남 국기가 달린 수영모를 쓰고 있네. 국가대표인가 보다. 베트남 수영 국가대표인가 봐. 내려가자, 내려가자.
어차피 엘리베이터에서 한번 끊길 것 같긴 한데 내려가서 리방 한번 할게. 아, 내려가는 길에 지금 리방을 할까 그냥? 아, 여기서 뭐 먹을 거 아니면? 오늘 저녁 여기서 먹을까? 나 아직 저녁 안 먹긴 했거든. Chicken and smoked goose breast. Goose면 거위 아니야? 거위 가슴살. Combo seafood. 이게 씨. 호치민 라벨라 아니야. 거기보다 훨씬 좋지. 라벨라보다 훨씬 좋지 여기가. 여기 훨씬 사이즈 훨씬 나오는데. 아, 여러분 리방 한번 합시다. 이거 못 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아, 이거 알고리즘이 지금 20명 계속 못 넘겨서 정말 죄송하지만 리방 한번 할게요. 내려가서 1층에서 다시 킬게요. 훈제 거위, 그니깐요. 가슴살. 안녕. 방송 안 킬 수도 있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씨발 오늘 알고리즘도 안 좋은데 방송 키지 말고 그냥.